금강산 찾아가자 12,000봉. 노래 아시죠?
금강의 어원은 무엇일까요? 곰칸이라고 합니다. 곰은 우리나라 신화에 등장하죠. 중동 지역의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일으킨 수메르인은 고대 우리 조상의 나라였던 12왕국 사람이었답니다. 수메르 사회에서 곰은 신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곰칸은 무슨 뜻일까요? 칸은 환 또는 한과 발음도 연관이 있고 뜻은 같으며 임금 또는 신을 뜻하는 존칭어가 됩니다. 금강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는 비로봉입니다. 비로봉이라는 산봉우리는 묘향산, 팔공산에도 있죠. 비로의 어원은 알프스의 최고봉인 몽블랑만트 블랭크의 브랑과 같죠. 그러면 비로나 블랑의 뜻은 무엇일까요? 위대한 태양신이라는 뜻을 가진 바라와 같습니다. 금강산 곧 곰신산에는 비로봉이 있으니 위대한 태양신이 계신 산입니다. 그러면서 12,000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강산은 계절에 따라 봉래산, 풍악산, 개골산이라 불리죠. 상징적으로 금강산에는 12신이 세워져서 삼신산이 되고 삼신산에는 정도를 통달한 12,000 도통군자가 탄생하게 됩니다. 금강산 자체가 상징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담아놓았었음을 알게 됩니다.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은곡의 세상 읽기. 구독과 좋아요, 응원 바랍니다.